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팔콘 파이낸스 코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이 급등 시그널과 대응 방법, 그리고 영상 중간에 아주 중요한 내용까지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선 이 팔콘파이낸스코인 지속적인 이 상승과 하락의 반복으로 인해서 대부분의 홀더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 이전에도 다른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실 텐데요. 찾아보시다 보면 뭐 특급 정보를 준다, 지금 빨리 들어가야 한다 하면서 여러분들의 판단력을 흐려지게 하거나 혼란스럽게 하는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 차트나 분석 영상들을 많이 보셔도 결국엔 직접 이 투자를 진행하시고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건 전부 다 부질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잘 세우시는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저는 뻔한 영상, 뻔한 레퍼토리와는 다르게 이 차트의 흐름과 상승 신호에 맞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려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이 수익을 좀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했는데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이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웨일입니다. 웨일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황금 신호로 알려줍니다. 황금 신호가 표시되면 높은 확률로 이 반등에 성공합니다. 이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오십사 퍼센트가량 상승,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백사십오 퍼센트 상승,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이백사십 퍼센트 상승, 체인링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이백육십 퍼센트 상승, 이 수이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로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등 높은 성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골든 웨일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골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팔콘파이낸스코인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수익을 조금 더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팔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 주셔서 제가 드리는 이 자료를 받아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이 답답하고 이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열 분께 해당 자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이 불안하고 답답한 그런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 저한테 오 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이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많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